안녕하세요. 금산군체육회입니다. 오늘 함께할 운동은 덤벨을 이용한 하체 타바타입니다. 먼저 웜업 동작으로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리고 권투 자세에서 잽을 날리듯 덤벨 잡은 손을 앞으로 뻗어줍니다. 이때 무릎은 많이 굽히지 않고 가볍게 굽혀줍니다. 양손을 번갈아가며 진행합니다. 두 번째 동작은 와이드 스쿼트입니다. 덤벨 잡은 손은 편하게 밑으로 내려주시고 허리가 굽지 않도록 스쿼트를 진행합니다. 다음은 덤벨 스윙 동작입니다. 다리를 와이드하게 벌린 상태에서 덤벨 잡은 손을 다리 사이에 살짝 집어넣었다가 스윙한다는 생각으로 골반을 튕겨주어 팔을 가슴까지 올려줍니다. 스윙 자세에서 괄약근을 조여준다는 느낌으로 보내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백 런지입니다. 손은 양옆으로 내리고 한쪽씩 번갈아 가며 다리를 뒤로 보내줍니다. 내려가는 무릎이 바닥에 닿을 만큼 내려가 주시면 좋습니다. 마지막 동작은 숄더 프레스와 스쿼트입니다. 덤벨을 어깨에 얹어주시고 스쿼트 자세로 앉았다가 일어나는 하체 힘으로 손을 위로 밀어줍니다. 오늘은 덤벨을 이용한 하체 타바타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꾸준히 해보신다면 단단한 하체를 가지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덤벨을 이용한 복부 타바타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